함평군의회가 이십팔 일 제이백팔십칠 회 함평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한빛원전 일, 이 호기 수명연장 계획 안전성 확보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번 결의안은 지난 이천이십 년 말 정부의 제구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노후원전인 한빛원전 일, 이 호기를 각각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폐로하기로 공표했었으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한빛원전 일, 이 호기를 폐로 대상에서 제외하면서 발단이 됐습니다. 여기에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한수원이사회가 한빛원전 일, 이 호기의 수명연장을 위해 주기적 안전성 평가 및 경제성 평가 안건을 의결하고 원자력안전위원회 운영 변경허가 신청을 위한 사전 절차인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일방적으로 진행하면서 지역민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는 한빛원전 일, 이 호기의 수명연장을 위한 첫 단추인데 초안에서부터 문제가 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방사선 환경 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해 일방적 주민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빛원전 일, 이 호기 수명 연장 계획에 대한 안전성 확보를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군의회에 따르면 초안의 내용이 전문용어로 가득해 주민들이 이해하기 어렵고 중대사고가 발생했을 때를 상정하지 않아 핵발전소 중대사고 시에 우려되는 주민 보호 대책도 없어 주민들의 안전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군의회 소속 의원 전원은 한빛원전 수명연장의 부실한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 주민공람을 반대하며 정부를 향해 함평군민의 안전성 확보와 한빛원전 수명연장에 대한 주민동의권을 보장해 줄 것을 촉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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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대표 발의에 나선 이남오 의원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 이후 한빛 원자력 발전소와 인접해 있는 함평군민들은 이와 같은 정부의 행보에 불안해하고 있다며 노후원전의 수명연장이라는 정책 결정 과정에서 마땅히 핵발전소 인접 지역 이해 당사자인 함평군민들의 안전이 확보되고 의견이 반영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빛원전 일, 이 호기 수명 연장 계약 계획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함평.